각비가 구십 도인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네. 에이비의 길이와 비씨의 길이가 전부 사다 보니까 직각 이등변 삼각형. 그럼 쓰지 않더라도 선생님은 여기다가 이렇게 사십오 도라는 각을 이렇게 니네들 머릿속에 써놨으면 좋겠어. 여기는 아직 A고요. 그치? 쟤는 사십오 도야. 자, 에이비 위에 두 점 이에프를 잡았는데 에이씨 위에 점 D를 잡아서 이 문제에서는 이 삼각형이 뭐가 되게끔 했더래? 삼각형 디에프는 한 변의가, 한 변의 길이가 얼마인? 이인 정삼각형이 돼. 이 길이가 이, 얘도 이, 이. 이러한 정삼각형일 때, 자, 이 밑에 있는 삼각형에서의 요 각을 A라고 잡은 거야. 그치? 탄젠트 A를 구하라 라고 돼 있어. 그럼 결국은 누구의 길이 구하라는 얘기랑 똑같냐면 에프비의 길이가 뭐야 라고 물어보는 거랑 똑같은 거야. 그치? 근데 이 에프비라는 길이를 바로 구하는 게 아니라 이 길이 이네. 그치? 전체의 길이는 사야. 그러니까 누구의 길이를 구해보면 되는 거야. 에이이의 길이, 요거를 X라고 잡으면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해 줬으면 좋겠다는 얘기하는 얘기네. 괜찮아요?
네.
오케이? 자, 그럼 이렇게 했을 때 저 X를 구해 갈 건데요. 이디의 길이도 이고요. 그쵸? 이 각은 사십오 도라고 돼 있어. 자, 어떻게 하겠어? D라는 점에서 이렇게 수선의 발을 H라고 잡아버리면 수직 이등분 되는 거니까 이 길이는 일이 될 거고요. 그쵸? 이 길이는 얼마가 돼야 돼? 루트 삼이 될 겁니다. 그쵸? 괜찮을까? 그럼 여기 있는 삼각형을 그대로 가져와 볼게. 에이에이치디라는 삼각형을 그대로 가져올 건데요. A, H, D. 에이치디가 얼마야? 루트 삼이야. 그쵸? 그리고 이 길이가 X 플러스 일이 될 건데, 아까 선생님이 처음 시작했을 때 요 각이 사십오 도라고 했기 때문에 요 각도 사십오 도. 아, 그러니까 얘네들은 길이가 어떤 거야? 같다는 거야. 결국 x 플러스 일이 루트 삼이니까 결국 x는 얼마가 되는 거야? 루트 삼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요 길이는 얼마가 되는 거야? 루트 삼 마이너스 일에다 이를 더해주는 거니까 에이에프의 길이는 루트 삼 플러스 일이 될 거고요. 그치? 그러면 우리의 목적인 에프비라는 길이는 전체 얼마에서 사에서 루트 삼 플러스 일을 빼주면 되는 거 맞을까요?
그러니까 이 길이는 삼 마이너스 루트 삼이 된다라는 겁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탄젠트 A는 밑변분의 높이다 보니 결국 밑변 사분의 삼 마이너스 루트 삼이 우리가 원하는 탄젠트 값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지. 괜찮을까요?
네.